지난 이십팔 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본선에 진출한 고영인 국회의원이 민주화의 성지 광주를 찾아 오일팔 민주묘지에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. 오일팔 광주항쟁의 참상을 보고 정치를 하게 된 고 의원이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았습니다.
정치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평범한 학생으로 고려대학교에 입학을 했다가 이 광주항쟁의 참상을 본 이후에 우리 사회 문제, 역사 문제에 눈뜨게 되고, 우리 사회의 민주화를 이루고, 더 나아가서는 국민들을 위한 민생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. 그 과정에서 감옥 생활도 하고 지금 정치를 하게 되는 출발점이 됐는데요. 오늘날 저도 기성 정치인이 돼서 혹시 그 초심을 잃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, 처음에 이루고자 했던 우리 사회에 대한 순수한 꿈을 다시 한번 최고위원이 돼서 실현시키고자 마음을 되새기기 위해서 이 자리부터 시작했습니다.
K-복지국가 모델을 만들어 복지와 경제의 선순환을 비전으로 만들고 세 번의 패배에도 반성 없는 민주당을 바로 세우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.
K-복지국가라는 이름으로 사회 안전망, 복지와 경제가 선순환하는 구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자신의 철학으로 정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비전으로 만드는 것, 또 한 가지는 우리 당이 최근에 연거푸 삼 회에 패배를 하면서 이 선거에 대해서 정확한 평가, 반성, 쇄신이 따라야 되는데, 아직도 당내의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, 상식에 맞는 정치가 안 되고 의견이 제대로 수렴되고 반영되지 않는 당내 민주주의의 문제들이 드러났습니다. 그래서 이 당을 좀 바로 세우는,
또한 국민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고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며 국민의 마음을 정확하게 반영해 민주당을 바로 세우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
국민들이 많은 실망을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. 그러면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될 것이냐? 그럼 민심을 정확하게 반영해야 됩니다. 그 민심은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되고, 또 잘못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고, 또 반성을 이후에 쇄신을 해야 되는데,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이 우리가 세 번의 패배 이후에도 계속 평가도 미루고 반성도 제대로 안 하고 또 책임지는 사람도 없고, 이러한 것들이 이번 지방선거의 결과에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것을 누군가는 바로 세워야 되고, 저 고영인이 제가 팔십 명의 초선의 대표로 운영위원장으로 쇄신을 위해서 노력해 왔는데, 그 힘으로 초심의 마음으로 초선 대표주자로 당을 바로 세우고자 나왔습니다.
오일팔 민주묘지를 참배한 고 의원은 광주 전남 시도민이 바라는 새로운 정치를 이끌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광주 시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저는 전남 담양의 막내 사위 고영인입니다. <laughs> 우리 민주화의 성지가 이곳 광주 전남이고, 제가 최고위원에 도전하면서 바로 이곳에서 출발하는 것이 저의 초선으로서 또 초심의 마음을 갖고 할 수 있다 생각해서 어, 왔습니다. 마음 잘 되새기면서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 어, 우리 광주 또 전남의 시민들이 바라는 그런 새로운 정치를 제가 고영인이 앞장서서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뉴스픽처 이종현입니다.